어, 자, 안녕하세요. 삼월 십칠일 뉴스를 읽어주는 굿빵 오빠입니다. <clears throat> 아, 어, 시작부터. 자, 일단은 오늘은 시황 얘기를 따로 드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뉴스를 쭉 보면서 시황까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빠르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음, 어제 이제 언급을 했던 것 중에서 좀 네, 복습을 할 겸 좀 움직인 게 두 가지가 있었죠. 그거를 먼저 좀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모든 정책주가 움직이고 있는데 오늘은 좀 정책주가 전반적으로 좀 안 갔죠. 이 정책을 네, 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어, 이제 의석수 확보가 중요한데 그 이제 맥락으로 이제 유월 지방선거에 대해서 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일단은 다음 주 발표 예정이 이제 유승민 <clears throat> 경기도지사에 대한 얘기를 나눴었는데 어, 생각보다 좀 빨리 움직였어요. <clears throat> 저는 조금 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어, 목소리가 <laughs> 네. 제가 유리목이에요. 죄송합니다. 자, 삼일기업공사 조금 이따 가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조금 바로 움직여졌어요. 뭐 시장도 괜찮았고 <clears throat> 어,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은 딱히 이제 그 개별 테마에서 정책주로서는 좀 수급이 확 몰렸다라는 건 없었죠. 자, 그러면서 이제 이쪽으로 갔는데 하나 움직인 게 있습니다. 그게 뭐였냐면은 좀 여러 가지 복합적인데 일단 뭐 삼일기업공사, 그다음 뭐 대신정보통신, 대표적으로 이제, 어, 유승민 관련주인데 오늘 뭐 십 퍼센트 넘는 파동들이 있었고요. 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바로 이제 어제 또 얘기를 나눴었던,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해줬던 부분이 이제 뭐 삼성이랑 뭐 대기업들이 계속해서 뭐 에이아이 쪽으로 진행을 한다라는 것부터 시작을 했는데, 자, 요거는 이제 삼 년 이내에 삼성 에스디에스 엠앤에이 관련주로 움직였던 애들이 있으니까 요거는 조금 천천히 보자. 근데, 어, 차트는 저점이니까 미리 모아갈 사람들은 모아가던가, 아니면은 다른 쪽으로 말씀을 드린 게 이제 윤석열 정책에 에이아이 정부라는 게 있다. 그러니까 지금 어, 디지털 플랫폼 정부라고 하는데 이게 그냥 에이아이 정부다라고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렸던 포인트였는데, 자, 오늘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어, 김창경 인수위원을 이제 에이아이 정부로 뭐 이제 선정을 했다, 뭐 이런 얘기인데, 어, 요거를 좀 살펴볼게요. 자, 김창경, 네, 교수님이 어떤 분이냐면은 어, 일단은 뭐 이런 디지털 플랫폼 정부 공약을 구체화하는데 많은 도움을 준 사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 솔직히 이 에이아이 정부라는 게 그 윤석열 이제 후보자가 의견을 낸 건 아닐 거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암묵적으로. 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요거를 이제 플랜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이제 뭐 마이 에이아이 포털도 제안하기도 했었고요. 음, 이제 취임 당일날부터 디지털 플랫폼 정부로 돌아가야 된다라고 이제 강한 의지를 불-, 밝혔고, 그러니까 이 디지털 플랫폼 정부의 가장 중점적인 역할을 하는 사람이 바로 이 분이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러한 분을 오늘 <clears throat> 네, 그 이제 인수위원회 과학기술교육분과위원회 어, 김창경 이 교수님을 이름을 올렸다. 자, 나중에 이름을 올렸다. 아무튼 이게 그 서-, 아니, 선정이 된 거죠. 어, 선정이 된 거죠. 자, 이 분이 그러니까 어제 말했던 그 정리 내용이 바로 여기 딱 한 줄로 나와 있어요. 디지털 플랫폼 정부는 바로 인공지능 정부다. 네, 요게 이게 딱 포인트죠. 어제 충분히 이제 얘기를 나눴던 그 부분이었는데 오늘 뭐 오픈베이스가 거의 상한가 파동이 나왔었죠. 어제 언급했던 거 그대로 하면 이제 오픈베이스랑 이제 링크 제네시스였어요. 오늘은 두 개가 좋았고, 그동안 뭐 디지털 플랫폼 쪽으로 올라갔던 뭐 비트나인이나 이런 애들은 약했죠. 줌 인터넷이나 어, 그 다음에 뭐 데이터 솔루션. 자, 요거는 실질적으로 약간 데이터라는 개념 자체로 많이 올라갔었고요. 이제 디지털 플랫폼 정부, 에이아이 정부 쪽은 이제 얘네들이 움직인다. 그리고 얘네는 나중에 이제 삼 년 이내에 이제 크게 엠앤에이를 한다라는 삼성의 플랜에도 잠재적으로 또 모멘텀이 남아있다. 자, 요렇게 네, 짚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어, 오늘 좀 목 상태가 별로네. 오늘 그리고 어우, 장중에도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자, 오늘 일단은 뭐 금리 인상이 있었습니다. 영 점 이오 퍼센트에 대한 금리 인상이 진행이 됐었고요. 오늘을 포함해서 앞으로 육 회 이제 더, 어, 금리 인상을 한다. 자, 일단은 뭐 금리 인상이 일단 영 점 이오가 올라간다는 거에 대해서는 이미 기정사실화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 흐름 속에서 어제 이미 주가가 많이 올랐었는데, 어, 영 점 이오가 발표가 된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우리가 예상했던 범주 내에서 이제 발표가 된다라는 게 일단 어제 선제적으로 나왔던 흐름이었고요.
어, 그 다음에 뭐 일단은 금리 인상이라는 것 자체가 일단 러시아 사태보다는 어느 정도 좀, 네, 그 위험도가 적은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러시아 사태가 잘 해결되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상에 대한 영향은 그리 없을 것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여기에 대해서도 일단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금리 인상에 대한 표현을 어떻게 했냐면은 적절하다라는 표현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금리 인상한다 해가지고 아이고 무서워 막 이랬던 사람들이 많았었는데, 저는 그때부터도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게 금리 인상 자체는 해야 되는 게 맞다. 이게 지금 삼 년 만에 금리 인상을 한 거예요. 삼 년. 원래는 조금 올리려고 했었는데 이게 이제 코로나가 갑자기 터져가지고 오히려 더 내려버렸죠. 그러면서 이제 제로 금리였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인상을 시작을 하는 건데 이제 영 점 이오까지 올라온 거예요. 상당히 아직도 저금리, 저금리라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오히려 올릴 때 안 올려주면 오히려 나중에 더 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어, 이제 적절하다는 표현이 이제서야 나온 게 나, 저는 좀 약간 그랬어요. 근데 그동안 금리 인상에 대해서 되게 회의적으로 봤던 이유 자체가 뭐냐면은 어, 양적 완화를 이제 넘어서는 약간 긴축 정책, 그 다음에 뭐 한꺼번에 뭐 영 점 오를 올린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가뜩이나 이제 코로나 버블이 많았는데 어, 약간의 이제 좀 우려감이 나온 건데, 네, 아무튼 일단은 이게 적절하다라는 키워드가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내용을 보시면은 어, 올해 말 금리 수준을 일 점 구 퍼센트 정도로 예상을 했다. 자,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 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점도표 상에서 일 점 구 퍼센트 올해 말까지 이게 이제 적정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 영 점 이오를 올렸잖아요, 제로에서. 그럼 남은 육 회 동안 또 영 점 이오를 올리게 되면은 이게 이제 총 합이 어떻게 되냐면 일 점 칠오가 나오거든요. 자, 이 말인즉슨, 어, 앞으로 여섯 번을 하든 그 다음에 여기 영 점 이오를 더해가지고 조금 더 올라가더라도 여섯 번에서 일곱 번 정도 영 점 이오씩을 올리는 거는 이제는 내 시장에 영향을 크게 주지는 못한다. 항상 이제 처음이 힘든 거잖아요. 처음에 이제 조금 우려감이 있었고 지금은 일단 단행을 했고 앞으로 연속적으로 나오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의미를 둘 필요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만, 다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일 점 구 올해 말 여기 맞춰가지고 여섯 번을 영 점 이오. 그러니까 한 번 정도는 더 가능할 수도 있고 한 번 정도는 영 점 이오가 아니라 영 점 오를 올려도 됩니다. 대신에 이제 여섯 번을 해야 되겠죠.
남은 거를. 자, 그런데 이거를 조금 넘어서는 새로운 얘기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조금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현재는 지금 이게 예상된 범위가 딱 요거다 라는 거를 알고 앞으로 금리 인상을 보시는 게 좋겠다. 나중에 또 가서 찾아가지고 이 자료를 볼, 찾으려고 막 하면 또 어려워요. 지금 딱 기억하고 넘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오늘 이제 거의 주도 섹터가 되었던 게 이제, 어, 삼성전자발 이제 메타버스랑 로봇 관련주가 되시겠습니다. 자, 이 얘기가 왜 나왔냐라고 하면은, 어, 삼성전자가 이제 주주총회를 했어요. 주주총회를 했는데, 자, 삼성전자 주가를 볼까요? 막 이래. 아, 이게 이제 칠만 원 깨지고, 어, 이제 좀 팔만 원 좀 회복하나 했더니 다시 또, 네, 칠만 원까지 내려왔죠. 자, 그러니까 주주들이 화가 나요, 안 나요? 뿔이 나죠? 아이고, 내 돈 어떡해. 아이씨, 이거 발음 뭐예요? 어떻게가 맞아요? 어떻게. 여기 나와 있네요. 어떻게가 맞는지, 어떻게가 맞는지. 부사형이고, 이에 따라 요즘은 어떻게 지내십니까? 같이 쓰인다네요. 어. 순간 당황했네. 암튼 중국말로 할게요. 쩌머빤. 한, 가끔씩은 이제 받침이나 이런 거 헷갈리는 거는 중국말이 편할 때가 많아요, 저는. 자, 암튼 그래서 이제 화나가지고 주주총회를 갔어. 가가지고, 야, 내 돈 어떡할 거야? 어? 너, 어, 앞으로 내 돈을 위해서 어떻게 할 건데? 니네 어떻게 할 건데? 라고 하니까 이제 한 종의 부회장이, 한 종이 부회장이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아, 아, 있어봐요. 저희가 지금 로봇 쪽으로 네, 좀 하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야, 이씨, 로봇으로만 되겠냐? 어떻게 할 거냐고 했더니, 아, 저기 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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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타버스도 할 거예요. 자, 요렇게 된 거예요. 음. 이게 이제 나왔던 이제 신사업으로 로봇으로 돌파를 하겠다. 메타버스 로봇 신사업으로 키우겠다. 자, 요게 이제 주주총회 내용인 거예요. 자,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삼월 십육일 어제 나온 뉴스예요. <clears throat> 삼월 십육일 오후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그러니까 이 뉴스를 잘 파악을 했다라고 하면은 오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미리 들어가서 오늘 크게 먹을 수가 있는 날이었거든요. 이게 항상 그래요.
오늘도 이제 뉴스 나온 것들 중에 보면은 장중에 나온 뉴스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AI정부만 하더라도 이게 장중에 나온 뉴스잖아요. 보시면은 열 시 십칠 분에 나온 뉴스입니다. 근데 이거를 미리 알고 있었다라고 하면 미리 선취매를 들어갈 수가 있고, 장중에는 뉴스를 놓칠 때도 많아요. 그리고 혹시나 보더라도 유-, 그 뉴스를 보고 판단하기가 남들과 속도 차이가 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컨셉의 유튜브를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거죠. 이 굿빵 오빠가. 자, 아무튼 자, 요게 이제 오늘 주도를 했던 뉴스고, 요거는 뭐 길게 말할 거 없습니다. 아까 제가 주주총회 얘기한 걸로 이제 다 처리가 될 것 같고요. 어, 일단은 삼성전자라는 키워드를 같이 이제 들고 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어, 오늘처럼 이제 충분히 크게 상승을 할 수가 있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무엇보다 그동안 좀 약간 하락장에서는 좀 정책주가 강했다라고 하면 이제 개별성으로 움직이는, 이제 오늘같이 이제 시장이 회복을 하는 장에서 어, 오늘 마침 또 인터배터리 진행을 하는 이제 뭐 국내 최대 행사죠. 이차전지 배터리 행사. 근데 뭐 국내 최대 행사라고는 하지만 배터리는 국내가 짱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행사가 제일 클 수도 있기 때문에, 자, 뭐 이런 거나 아니면은 이제 좀 새로운 산업군, 성장산업 이쪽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편적으로 이제 정책적으로 움직이는 그 개별 테마가 아니라, 자, 요런 것 쪽으로 좀 더 수급이 세기가 이제 몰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렇게 이제 뉴스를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분위기를 읽는 능력, 요게 상당히 중요하다. 그 분위기 때문에 항상 시황이라는 거를 봐야 되고, 어, 미리 또 준비를 해보고 예상을 해보고 맞춰보고, 틀리는 거는 계속해서 또 수정 보완해보고, 요런 것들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일어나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경력이라는 거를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단 제대로 한 경력. 그냥 어설프게 매매 몇 번 해가지고 아 경력 오 년 됐습니다 이런 거 말고요. 자, 그 다음에 오늘 나왔던 뉴스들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강스텍 바이오텍, 자, 관리 종목 리스크 해소. 자, 요 키워드만 보면은 이게 좋은 뉴스예요. 근데, 어, 보시면은 상장 유지 요건을 가까스로 충족을 했다. 네, 요게 이제 에러가 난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어, 뭐 따라서 들어갈 정도, 매매할 정도의 뉴스가 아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반대로 요런 뉴스가 없었다라고 하면은 완벽하게 이제 뭐 turnaround를 했고 앞으로 뭐 신성장 동력으로 막 투자를 할 계획이고 막 이제 쭉쭉쭉 실적도 계속해서, 어, 계속해서 이제 뭐, 어, 뭐라 그럴까요? 최대 실적을 갈아치울 것이다. 그러면 이제 자, 그러면서 이제 관리 종목 리스크도 해소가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왔다라고 하면은 좀 더 크게 파동이 나왔겠죠. 하지만 이제 가까스로 충족을 했다. 아직까지는, 어, 안정권은 아니다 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이제 나왔던 뉴스가 이제 휴톰이라는 뉴스인데요. 어, 에이아이 내비, 그러니까 암 수술을 할 때 이런 소프트웨어, 어, 소프트웨어를 통해 가지고 이제 자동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은 매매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아니면 에이아이의 지시에 따라 가지고 내비게이션, 어, 오른쪽으로 가라 하면 오른쪽으로 가고, 완전 자동은 아니더라도 어떻게 보면 수술이 되게 수월해지는 거죠. 그러면서 요 이제 소프트웨어를 휴톰이라는 기업에서, 이 플랫폼 기업이에요. 사월 임상을 마무리한 다음에 상용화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좋은 뉴스긴 해요. 왜냐면은 사람이 하게 되면은 뭐 실수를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사람에 따라 가지고 능력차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저명한 명의를 찾아가고, 어, 이제 쏠림 현상이 일어나는데, 에이아이 내비가 생긴다라고 하면은 거기에 따라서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향 평준화가 되는 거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좋은 뉴스임은 분명합니다. 다만 이게 없어도 아직까지는 암수술이 가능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때까지 안 되던 게 갑자기 되는 게 아니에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그 강도의 그 차이를 조금은 아셨으면 좋겠고요. 일단은 사월 달에 임상이 마무리가 되면은 상용화까지 뉴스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 휴톰이 이런 거를 개발을 하고 있고 여기 관련주가 뭐가 있냐라고 하면은, 네, 오늘 이제 파동이 나왔었던 이제 이삭, 잠시만요. 네, 이삭 엔지니어링, 그 다음에 나우 아이비, 어, 얘네가 있구나, 관련주로. 일단은 뭐 대장은 이삭이 가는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거 보시면은, 아, 이게 날짜가 안 나와 있네. 이게 실질적으로요, 오늘 갑자기 나온 뉴스가 아닙니다. 어제 나왔던 뉴스거든요. 어제 나왔던 뉴스인데 오늘 장중에 계속해서 흐름이 없다가 갑자기 이렇게 튀었잖아요. 어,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휴톰이라는 이름으로 나왔고 이삭 엔지니어링, 리, 엔, 이삭 엔지니어링, 네, 요게 이제 관련주라는 사실을 잘 몰라서 이제 많이 넘어간 거죠. 그러다가 갑자기 이게 관련주가 얘네다라고 하면서 소위 이제 소문이 돈 거죠. 그때부터 갑자기 단기적으로 매, 수급이 막 쏠리면서 이제 급등이 나왔던 거지. 그럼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요 파동을 딱 노리고 이제 싹 잘 나와야 되는 케이스가 되는 거죠. 뉴스를 보고 그 다음에 이런 분위기를 아신다라고 하면은 어, 투자 전략까지 이제 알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오늘 나왔던 그 장전에 이미 나왔던 뉴스입니다. 자, 이제 현대기아 쪽에서 이제 중고차 시장에 대해서 오늘 심의가 열리는데, 자, 저녁까지 이어지고 오늘은 무조건 결론 낼 것이다. 어, 그러니까 현대차가 이제 중고차 시장을 진출을 하냐 마냐라는 이제 종지부가 이제 나오는 건데, 일단은 뭐 된다라는 케이스가 있겠고, 그 다음에 조건부 미지정에 대한 가능성이 나왔어요. 자, 어찌됐든 간에 어, 대표적으로 얘네들이 이제 중고차 시장을 진출을 한다라고 했었을 때, 어, 대표 종목이 뭐죠? 오토엔이죠? 자, 일-, 실질적으로 어제도 조금 파동이 나왔었거든요. 그리고 얘는 항상 이제 이 뉴스가 나올 때 얘가 가장 먼저 움직였고요. 그 현대차가 이제 중고차 시장을 진출하게 되면 이제 필요한 뭐 시스템 같은 건가요? 그거는 이제 공급을 하고 있는 회사기 때문에 이제 어차피 얘 오토엔 자체가 자동차 생활 플랫폼 업체거든요. 어, 거기에 대해서 이제 현대자동차한테 좀 제공을 하는 게 있어요. 음, 그리고 얘는 또 자율주행 관련주기도 합니다. 저는 이제 자율주행 쪽으로 보게 되면은 약간 엠에스가 잘할 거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 아니면 차라리 구글이라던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기능들이 중요하겠지만, 그 부품들 중요하겠지만 결국에는 이거를 전부 다 조정해주는 결국 소프트웨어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거기에 대한 관련주기도 한 오토엔인데, 오늘 거기에 대해서 이제 좀 올라갔다가 <clears throat> 막판에 오를 수밖에 없죠. 왜냐면은 저녁 일정이 있으니까 요거를 노리는, 어, 수급이 조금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요런 파동이 나온 거고, 자, 근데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는 거잖아요. 조건부 미지정, 그 다음에 뭐 완전히 된다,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는 거니까 일단은 뭐 기대감에 먹고 나오는 게, 어, 가장 안전한 케이스가 될 거다. 아니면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진출 못한다라는 갑자기 네, 돌발 악재가 나올 수도 있는 거죠. 근데 <clears throat> 자, 요거를 잘 노리더라도요, 오늘 뭐 칠, 팔 퍼센트 먹는 거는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대신에 안 올라간다라는 생각은 안 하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조금 더 안전하게 먹을 수가 있다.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급등주 이십 퍼센트 먹는 것보다 안전하게 삼 퍼센트 먹는 걸 더 중시하는 편이기도 하거든요. 어, 매매를 할 때는 항상 잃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어, 더 크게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네, 잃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다. 꾸준히 수익만 내면은 네, 시드는 계속해서 늘어날 것이고, 시드가 늘어나게 되면 복리 따져가지고 어차피 늘어나는 금액 대비에 비례해가지고 수익금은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잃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치료제 섹터도 강했죠. 실질적으로 뭐 육십오만 명? 뭐 이게 아니라 육십삼만 명? 이십, 육십이만 명? 그건 이제 어제 오류가 좀 있었죠. 실질적으로 오십오만 명이 나왔습니다. 사십만 명 돌파를 했는데 바로 네, 오십오만 명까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나죠. 그러면서 앞서 이제 <clears throat> 설명을 많이 드렸었죠. 치료제가 부족하다. 그러면서 이제 제이더블유 중외제약은 이제 거기에 대해서 기다렸던 뉴스가 나온 것이고, 아직까지 진행 중인 것들이 있잖아요. 그게 치료제 애들이고 이게 사월에 모든 일정이 맞춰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진행형입니다. 음, 거기에 대해서 이제 뉴스가 계속해서 나오는 거예요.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상 스타트에 대한 뉴스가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일동제약 같은 경우는 미국의 삼상 승인에 대한 뉴스가 나온 것입니다. 자, 근데 요런 것들도 보면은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어, 이미 장전에 뉴스가 나온 거고요. 일동제약 같은 경우는 이 삼상에 대한 뉴스 자체는 어, 장중에 나온 거예요. 근데 장중에도 이게 상당히 늦게 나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당일로 가져가기, 그 매매하기에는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서서도 이제 설명을 드린 게 이제 미리 들어가야 된다. 그리고 그 다음에 모멘텀이 길고 진행 중인 거는 계속해서 들고 가는 전략으로 해가지고 수익을 극대화를 해야 되는데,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리 미리 이제 좀 뉴스를 파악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럼 처음에 이제 제약 바이오 얘기할 때도 있었고요. 음, 그때가 이제 가장 좋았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치료제가 부족한 시점이 있죠. 그러니까 제이더블유 중외제약 설명을 했던 그 저점 라인들, 뭐 그런 것들이 가장 좋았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좀 가까운 쪽으로 뽑는다라고 하면은 어, 바로 이 뉴스. 그러니까 이거 제가 영상을 통해 가지고 소, 소개를 해드린 뉴스로 알고 있거든요. 일동제약을 공략을 했다. 나는 이 뉴스 때문에 기억들 나실 거예요. 중국 쪽의 언론이긴 한데, 자, 근데 여기에 이미 답이 다 나와 있었습니다. 물론 이제 이상과 삼상에 대한 뉴스는 아니지만 우리나라 지금 경구용 치료제는 딱 삼 파전입니다. 일동제약, 신풍제약, 현대바이오. 자, 요게 세 개입니다. 예전에는 되게 많았죠. 막 뭐 동화약품부터 해가지고 셀트리온도 있었고 뭐 크리스탈지노믹스부터 해가지고 진짜 수많은 업체들이 있었어요. 그러다가 뭐 부광약품은 실패도 하고 <clears throat> 많이 나가 떨어지면서 결국이 딱 압축이 된 게 딱 이 세 기업입니다. 일동제약, 신풍제약, 현대바이오.
자, 여기에서 이제 기사 내용을 보면은 이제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 뭐 피라맥스 글로벌 삼상에 대한 얘기도 나왔었고, 현대바이오, 어, 바이오 증식을 사실상 백 퍼센트 억제를 하는 현대바이오. 자, 그 다음에 이제 시노기 제약과 일동제약. 네. 딱 이 삼 파전이라는 거가 이미 여기서 조금 힌트가 나왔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요거에 대해서는 일단은 요 뉴스만으로만 판단해가지고 매매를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은 주가가 충분히 얘네 세 개, 세 마리, 세 마리란다. 네, 세 기업은 이미 다 고점권이고요. 음. 이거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제 삼 파전으로 압축이 되었다라는 포인트, 그 다음에 어, 제약 바이오가 계속해서 좋다라는 점, 그 내막에는 일단은 사월 달에 일정도 있겠지만, 어, 치료제가 부족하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파악을 하고 있었어야 된다라는 포인트. 네. 왜, 왜냐면은 이거를 파악하지 못하면은, 아니 화이자 경구용 치료제가 좋은 게 나와 있는데 얘네들이 이제 만든다고 해가지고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라고 생각을 잘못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요러한 것들, 결국에는 앞서 말씀드린 그 분위기 파악, 그 다음에 어, 가장 기본이 되는 전제 조건에 대한 파악, 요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다. 그런 것들을 이제 파악을 잘하기 위해서 이제 뉴스를 읽어주는 이 컨셉의 유튜브가 계속해서 이제 매일매일 이제 올라간다라는 정도 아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런 의미에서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좋댓구알 부탁드립니다. 네. 음, 아무튼 오늘도 결국에는 뭐 이십 분 넘었네요. 네, 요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제가 조금 피곤해가지고 이제 요렇게 이제 매일매일 진행되는 컨텐츠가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 요 뉴스 키워드, 뉴스 키워드를 이제 잘 봐야 되는 포인트들을 따로 설명을 하는 컨텐츠가 있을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아마 두 개가 올라갈 건데, 오늘은 제가 삼 일 동안 좀 작업을 열심히 했더니 잠을 못 자가지고 오늘은 살짝 좀 피곤하네. <laughs> 네, 다음에 이제 시간이 될 때 요렇게 두 가지 컨셉으로 계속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종료할게요.